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사야서 오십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사 절 오 절을 보시면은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출발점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주님이 같이 계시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요. 주님이 같이 계시는 그 사람은 장차 천국에 가서 살 사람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죠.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의 인도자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주님께서 도와주시도록 의지를 하고 듣고 읽고 묵상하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오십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의 귀를 깨우쳐서 알아듣게 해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내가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내가 모시고 있는 주님이 도와주셔야 내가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귀로는 듣지만은 마음에 심어지지 않거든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 씨앗을 뿌리는데 길가에 분명히 뿌렸는데 새가 와서 쪼아 먹었습니다. 심어지지 아니했죠? 돌짝밭에 뿌려줬어요. 근데 그 씨앗이 곧 죽습니다. 가시밭에 떨어졌어요. 제대로 자라지를 못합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도와주셔야 이 마음을 뚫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안으로 깊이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대로 우리가 서운한 소식을 듣고 어떤 나의 분노를 자아내는 어떠한 말을 들었다고 가정합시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한번 듣고 스칩니까? 아니죠. 화살이 꽂히듯이 그 생각에 탁 꽂히죠. 그리고 그 말이, 그 생각이 내 마음 안으로 깊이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해서 거기에서 서식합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생각이 이렇게 부화가 됩니다. 누룩처럼 점점 점점 세력을 더해집니다. 이렇게 세상의 것은 내 마음에 잘 들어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는 다 들어요. 그런데 마음 안에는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요. 왜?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굳어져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방해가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함께 계시는 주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마음 안에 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 안으로 들어오면은 내 마음을 감동시켜 주지요. 감동. 죄의 것이 내 마음 안으로 들어오면 내 마음을 감동시키잖아요. 악한 방향으로 내 마음을 자극시키잖아요. 자극이 되죠. 그래서 분노가 일어나고 미움이 일어나고 하, 일어나요. 그것은 그 생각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서 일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면은 귀로는 듣는데 마음 안으로는 들어가지를 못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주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을 통하여서 주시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 말씀을 따르도록 하신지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야 되고 주님께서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일을 해 주셔야 됩니다. 주님의 도움이 없으면 안 됩니다. 비록 성경을 많이 읽고 지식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감동시킬 수가 없어요. 마음 안으로 들어가야 감동이 되는데요. 세상의 욕심은 마음 안에 쉽게 들어와서 내 마음을 감동시키잖아요. 감동.
욕심적으로 마음이 움직이잖아요. 그 마음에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살아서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들었는데 마음에는 전혀 어떤 반응이 없고 잠잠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으로 비유하셨기 때문에 그 씨앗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서 내 마음 안에 품어져야 돼요. 내 마음 안에 살아있어야 돼요. 뿌려진 씨앗이 길가에 떨어졌으니까 새가 와서 쪼아가 버리잖아요. 땅이, 흙이 그것을 품지를 못했잖아요. 돌짝밭에 떨어지니까 제대로 그 땅속 깊이 못 들어갔잖아요. 그냥 말라 죽었어요. 가시밭도 그냥 그 깊이 못 들어가잖아요. 왜? 죄에서 오는 욕심의 것, 내 자존심을 상하는 어떤 말은 들으면은 내 마음 안에 깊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이것저것 자극을 시켜줘서 내 마음이 거기에 충동이 일어나잖아요. 이런 것 저런 것, 내 마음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전혀 어떤 파도가 일어나지를 않아요. 정상적인 것 아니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내가 모시고 있는 주님의 은혜를 주님께서 그렇게 일을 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되느냐? 첫째로 주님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하루 종일 살아도 주님이 함께 계시는데도 주님을 모르고 산다. 그럼 주님의 은혜가 나타나지 않지요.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안으로 깊이 들어가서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감동을 받고 내 마음에 어떠한 자극을 받고 내 마음에서 어떤 치료가 일어나고 하나님에 관한 어떠한 생각들이 살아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함께 여러분이 구원 받으셨다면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입니다. 그 주님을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의식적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주님을 무시하고 주님을 부인하는데 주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 중에서 영적인 맹인들이 있을 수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주님은 같이 계시는데 우리 사람이, 우리 성도들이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 많이 경험할 수가 없지요. 잠언 사 장의 이 말씀 잘 아시죠? 주를 높이라. 그러면 주가 너를 높이리라. 네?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무시하고 하는데 주님의 역사가 그 사람에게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주님의 은혜가 안 일어나면은 하나님의 아들답게 건강하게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정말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잘 모시도록 노력하세요. 굳은 땅일지라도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그 땅과 함께만 한다면은 그 빗물이 굳은 땅을 부드럽게 해주고 농사가 잘 되도록 해주는 일을 하는 것과 같이 내가 인격적으로 이미 오신 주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모시고 의식하고 그렇게 살면은 주님의 은혜는 내 심령에 역사하셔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감지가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서서히 깨달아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친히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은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가 누구냐? 나를 의롭다 하신다. 여러분, 죄인은 죄를 범한 자는 다 죄인이죠. 그러면 의인이란 말은 죄가 없어야 의인이 되죠. 죄가 있으면 죄인인데요. 죄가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의인의 충족 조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다 이루셔야 비로소 의인이라고 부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죠. 죄를 지었으니까. 죄를 많이 지었던 적게 지었던 죄가 있으면 죄인이죠. 그러면 죄가 있으면은 그 형벌의 차이는 있지만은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죄인은 천국에 가서 살 수 없습니다. 왜? 죄인은 죄 형벌 받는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요? 의인이어야 천국에 갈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습니까? 나 스스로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죄가 하나도 없다? 있을 수 없지요. 내 안에서 악한 생각이 뭐 수시로 일어나는데 나는 깨끗하다? 그럴 사람 아무도 없지요. 그 다음 하나님께서 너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우리 할 수 있어요? 우리 스스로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에게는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놀라운 복입니다. 이거 주님의 도움을 받아야 깨달아지고 믿어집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면은 주님 때문에 나는 의인으로 취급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 의인이기 때문에 천국에 갑니다. 여러분, 돈이 많은 사람을 부자라고 말하죠. 부자. 그 사람에게 돈이 많다. 그 부자는 뭐 어떤 것을 소유할 수가 있다. 예를 든다면 그럴 수 있, 돈이 있으니까 그 사람. 그런데 그 사람에게 돈을 빼버리면은 그 사람은 그런 혜택을 못 받지요? 좋은 집을 그 사람이 소유할 수 있겠나요? 없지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큰 돈이 같이 있으면은 그 돈 때문에 그는 좋은 집을 소유할 수 있고 누릴 수가 있죠. 그와 같이 나에게 주님이 같이 계시면은 얼마 동안 영원토록 주님이 같이 계신다면은 나는 의인이 됩니다. 왜? 주님이 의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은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 주님에게는 죄가 없잖아요. 주님이 같이 계시는 사람은 주님 때문에 그 의가 되시는 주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나를 의인이라 부르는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을 부자라 부르듯이 의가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나는 의인이 되는 거예요. 이 의인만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나에게 가장 귀한 보화는 나에게 주님이 살아계시느니, 나에게 주님이 살아계시느냐, 주님이 함께 계시느냐 하는 것이 답입니다. 우리는 본래 죄인이었지만은 이제는 의인이라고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왜? 의가 되시는 주님이 같이 계시기 때문에 나를 의인이라고 부르십니다. 전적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모시고 산다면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입니다. 그거 알아야 돼요. 죄인이 아니에요. 죄인이라고 부르시면은 잘못입니다, 여러분. 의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누구를 자랑해야 되겠어요? 나를 자랑해야 되겠어요? 의가 되시는 주님을 자랑해야 되겠어요? 주님을 자랑해야 되겠죠. 주님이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이에요? 주님이시죠.
누구를 높여야 되겠어요? 주님을 높여야 되겠어요? 나를 높여야 되겠어요? 주님 빼버리면 나는 죄인인데요. 아무리 부자라도 재산이 하루아침에 없어지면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됩니다. 부자가 아니에요. 오늘이라도 주님이 나에게서 떠나신다면 나는 죄인입니다. 영원한 죄의 형벌 받으러 가야 할 사람이에요. 누구를 높여야 되겠어요? 주님이시죠. 주님 덕택으로 지금 내가 이렇게 복된 존재가 됐어요. 주님 덕택으로 내가 장차 천국에 가서 살 사람이 되었어요. 주님 덕택으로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고 삽니다. 전부 다 주님 때문에 내가 받는 것입니다. 주님 빼버리면 죄인입니다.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주님께 충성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주님은 나를 살려주셨죠. 주님은 죄인에서 나를 의인으로 만들어 주셨죠. 죄의 형벌에서 구원하여 주셨죠. 죄의 노예 신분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 주셨죠. 이 나그네 삶에 주님은 한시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같이 계셨죠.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보답입니까? 마땅합니까? 주님을 위하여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이라도 주님 떠나면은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고 죄인이 되고 영원한 형벌밖에 없는 불행한 자입니다. 이 점을 잊지 마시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주님 잊지 않고 잘 모시고 살도록 노력합시다. 네, 감사합니다.